안녕하세요. 홍보장사 백승일입니다. 자, 제가 올해 최고 기억에 남는 거는요, 안성에 가가지고 연근을 제가 캐러 갔는데, 야, 물에 빠져버렸습니다. 정말 추워서 고생 많이 한 그런 기억이 남는데, 그래서 저한테는 그게 영광 아니겠습니까? 우리 전국에 계시는 우리 농민 여러분들 힘내시고 파이팅입니다. 저 홍보장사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자, 연말 잘 보내세요. 연근이 지금 이 안에 있습니까, 지금?
네.
아니, 제가 작년에 연근 한번 제가 한번 캤거든요.
네.
그때 그냥 땅에서 그냥 삽으로만 캐가지고 뽑았는데.
아.
작년엔 물을 다 뺀 마른 땅에서 수확을 했죠.
그렇게 이런 데도 있는데요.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마른 약하고 이후하고 캐는 방법이 틀려갖고 거기는 포크레인 긁어서 소시장으로 캐는 거고, 예, 여기는 물 양수기에서 물 수압이라서 띄우는 거고.
예. 그렇죠. 예. 아유, 제가
오.
예.
왔으니까 오늘 또 제가 일손 한번 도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한번.
예.
야, 가시죠.
예.
얼음 날씨 탓에 연근밭이 다 얼어 있더라고요.
추운
오, 아이고, 어머! 아니, 물장어 속으로 다 들어간 거 아니에요? 어머, 어머, 어디 가세요?
조심한다고 했는데 아유, 바닥이 너무 미끄럽습니다.
아니, 씨름할 때는 그렇게 중심 잘 잡던 사람이 연근밭에서는 맥을 못 추네요.
아유, 살 좀 빼야 되겠어요. 저 보세요. 농민의 도움으로 겨우겨우 나올 수 있었는데요.
아니, 뭐 저건 안 입었어도 됐겠네요, 그냥. 어?
물 다 들어갔어.
아니, 아직 일 시작도 안 했는데.
말해야죠. 깊다고 말해야죠.
아, 근데 근데 왜 들어가냐고 오라 그랬는데 틀림없이.
물이 안으로 지금 들어가 버려가지고 일단 옷 먼저 갈아입고 올게요.
예. 예.
아유,
다녀오겠습니다.
예.
와!
아유,
연근 수확 시작부터 순탄치가 않은데요. 잘할 수 있을까요?
아니, 잘해보려다 이게 무슨 일이에요?
으아! 그러니까요.
어머.
물이 다 들어갔습니다. 완전 지금 예, 엄청 춥습니다 지금.
얼음물 아니, 얼음물.
와, 이게
아니, 안 젖어도 추운 날씨인데.
다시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 신고식 제대로 했습니다.
아, 이렇게 얕은 데가 있었어요?
아, 근데 아버지 이게 지금 뭐예요 이게?
예, 절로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오, 아구야, 아,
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게 뜨는 거예요, 이렇게.
예, 연근이네요.
예, 주스면 되는 거예요.
아, 그 맞아요, 연근.
아,
아, 이 물 수압으로 해가지고 땅에서 확 퍼버리는 거네, 그냥 자체를.
그렇죠. 예, 흙을 치우면은.
예, 예. 양수기로 물속을 빙빙 휘젓자 연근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신기하죠?
어이구, 실하다.
하다 보면 이렇게 막 올라옵니다. 연근 좋네요. 이게 바로 안성 연근입니다. 우와, 이거 올챙이다, 올챙이.
오.
진짜 사이즈 없죠? 제 얼굴만 합니다.
사이즈가 얼굴만 해. 가로로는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그냥 세로로만 이렇게 <laughs> 비교하시면 됩니다. 이거 보십시오. 아, 진짜 커요. 아, 대박이다, 대박. 건지는 것마다 얼마나 굵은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연근은 연꽃의 땅속 줄기를 말하죠. 가늘던 줄기가 날이 추워지면 통통하게 살이 올라 우리가 먹는 굵직한 연근이 됩니다.
이 생명력이 대단해요. 이 논두렁을 한 3m씩 막 해도 그냥 뚫고 나가요, 그냥.
예.
아, 그렇습니까?
아, 그래요? 이 연근을 먹으면 몸에 어디 좋습니까?
아, 해독식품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몸에 독소 같은 거를 잘 배출시켜주고 식이섬유가 많아가지고 또 변비에도 좋고.
예. 예.
우리는 캐다가도 그냥 이거 그냥 깨물어 먹어요, 그냥.
아, 이거 생으로 먹어도 돼요?
예, 생으로 먹어도 괜찮아요.
그냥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그냥 씻어 닦아서 먹으면 됩니다, 아버지. 예, 그죠?
아유, 그럼요. 좋아요.
생 연근의 맛은 어떨까요?
어? 뭐야? 와! 맛있다, 맛있다!
약간 떨떠름한데 그게 위장에 좋.
그리고 아삭아삭하고
어우, 뮤신이.
수분이야, 수분.
네.
물이야, 물이.
수염이 달렸네요.
네.
저 뭡니까?
근데 이게 위장에 좋은 뮤신 성분인 거잖아요.
어? 나요?
뮤신이라고 그래요, 뮤신.
뮤신.
예.
먹느라 수염 난 줄도 몰랐습니다요.
이게 제가 좋다고 그러던데, 이런 게, 실 같은 거 있는 게.
예. 예, 그렇죠.
천하장사가 이거 잡아야지.
아, 이걸요?
예.
이거 제가 해도 됩니까?
오, 이거, 야, 이것도 수압이 장난 아닌데, 이것도?
아, 세구나, 이게.
옛날 그 씨름했던 실력 보면
힘이 보통 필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오, 이거, 야, 이거 씨름했던 그거하고 뭐가 틀립니다, 이거는.
빗자루로 마당 쓸듯이 왔다 갔다 하면서 살살살살
왔다 갔다 하면서요.
홍보장사가 힘 좀
깨.
이렇게.
써야겠네요.
아, 예.
한 자리 하면은 이제 연근이 손상이 와요.
예. 배운 대로 살살살살 해보니,
아, 올라온다. 와, 올라온다. 이거. 왜?
올라오는구나, 저렇게.
나온다, 나온다!
보세요.
나온다! 대박이다, 대박! 우와! 우와, 아버지! 진짜 크네, 이거는요.
좌회전 우회전.
자, 이제 우회전. 오토바이 타는 게 있어요. 좌우로. 자, 그럴 때도 같이 몸이랑 쫙 이렇게 움직여야 돼.
또 우리 홍보장사가 힘이 좋으니까요.
빠라바라, 바라바, 빠라바라, 바라바.
이런 데서 실력 발휘하네요.
중심 잡기 힘들더라고요.
야, 근데 아버지, 이렇게 하면은 이 연근이 상처가 안 나니까 좀 괜찮겠네요, 그러면요.
예.
그렇죠.
아, 이거 아주 이거 힘드네요. 좋은 연근을 생산하기 위한 농민의 노력은 끝이 없습니다.
힘듭니다, 이게. 아, 이거 운전하면 좀 힘드네. 아!
바구니가 가득 찼는데요.
하나.
제법 열심히 했죠?
자, 저는. 아, 아버지 가시죠. 오늘 필요하신 딱 수확량이랍니다. 근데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손가락, 발가락 다 얼었거든요. 지금 포장 입이 열어가지고 바로